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빅파이님, 홍길동 회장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풀어보면요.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이 오늘 드디어 구속영장을 받아서 지금 온 나라가 시끌벅적하죠. 엊그제 검찰에서 이재명을 두고 얘 불러봤자 더 이상 의미 없으니까 구속영장이나 치겠다 그러더니 진짜 딱 그 이튿날 바로 오늘이에요. 오전에 헌정사상 최초로 대한민국 야당 대표 이재명을 잡아가겠다고 구속영장을 청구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검찰이 이번에 진짜 딱 영장 칠 것만 쳤더라고. 그 많은 혐의 중에서 딱 대장동 개발특혜 의혹이랑 위례신도시 개발비리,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까지 딱 세 개만 엮어서 영장을 쳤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무슨 말이긴요. 지금 주렁주렁 걸려있는 이재명 혐의 곶감 중에서 아주 잘 익은 대장동 곶감, 위례 곶감, 성남에프씨 곶감만 우선 영장을 치고, 이 새끼 나중에 개기고 또 말 안 들으면 또 잘 익은 다른 곶감들 빼서 영장 치고 아주 이재명 말라 죽을 때까지 물어뜯겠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참 윤석열 사단도 그동안 문재인 시절에 악에 바치긴 진짜 오지게 바쳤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들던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윤석열 사단이요, 지난 정권에서 얼마나 선물 많이 받았어들. 그렇게 좌천당하고 귀양 다니더니 딱 정권 바뀌자마자 전부 서울로 컴백해서 칼을 휘두르는데 진짜 보면 볼수록 말이에요. 그 살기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그런데 문제는 오늘 나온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 내용이 진짜 이게 장난이 아니라는 거죠. 그 내용부터 논리까지 진짜 와 소리가 나올 정도로 검찰이 와꾸를 얼마나 잘 짜놨는지, 이건 뭐 도저히 이재명 할아버지가 와도 어쩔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 정도예요. 대장동에서만 사천팔백구십오억 배임 혐의가 있다고 영장을 쳤는데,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에 최종 결정권자였으면서도 민간 사업자들 뒤 봐주면서 얘네들한테 칠천팔백팔십육억의 부당이득을 챙겨주고, 성남시는 꼴랑 천팔백육십억 수익만 배당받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성남시에 사천팔백구십오억의 손해를 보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성남시랑 성남도시개발공사 업무 기밀을 유출해서 지들끼리 짜고 치고 거기서 또 뽀지 얻어먹고 할지 안 할지 골라서 다 해먹었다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더라고. 그리고 성남에프씨 사건도 재밌는 게, 성남시장으로 있으면서 성남에 있는 대기업 네 군데한테 후원금 광고비 명목으로 총 백삼십사억을 받아냈는데, 이 백삼십사억도 그냥 순수한 후원금 광고비가 아니다. 세상에 공짜 없다고 이재명이 이 돈 뜯어내면서 그 대가로 대기업들한테 특혜를 줬기 때문에 이건 삼자 뇌물이다.
당장 두산만 보더라도 그 백억짜리 땅에 용도 변경해줘서 일조짜리 수익을 거두게 만들어줬는데 이게 특혜가 아니면 뭐가 특혜냐 하면서 진짜 이재명도 꼼짝달싹 못하는 논리를 청구를 했고, 위례 신도시 건은 사업자 선정하기 전에 이미 호반건설에 몰아주려고 작정을 하고 덤볐고, 그 과정에서 내무 기밀을 흘려주는 바람에 결국에는 호반건설이 수주를 해서 수백억 부당 이득을 챙기게 만들었다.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 그런데 여기서 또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 대장동에서 이재명 몫이라고 남겨놨던 이 천화동인 일 호 있잖아. 이거는 이번 영장에서 아예 포함도 안 시켰더라고. 왜? 앞으로 좋아질 거 많은데 뭐하러 무리해서 영장을 치냐 이거죠. 대장동의 위례 성남에프씨만 해도 확실하게 잡아넣을 수 있는 건들인데 김만배가 지금 수사 협조도 잘 안 하는 상황에서 무리해서 영장 치지 말자. 딱 이거더라고. 이러니 이 과정을 지켜본 민주당에서는 또 어떻게 나왔겠어요? 아, 뭐 어떻게 나오긴요. 또 말 많으면 빨갱이라고. 뭐 논리도 없이 그냥 덮어놓고 윤석열 대통령이 정적을 제거하기 위한 전대미문의 폭거를 하고 있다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랑 전쟁을 하겠다고 지들끼리 막 그냥 지랄 발작을 하고 있죠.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야당 탄압이 헌정사상 초유의 야당 대표 구속영장 청구에 이르렀다고. 군사정권도 하지 못했던 일을 서슴지 않고 자행하는 윤석열 검사의 만행에 분노한다면서 어찌나들 그렇게 또 지랄지랄 해대는지. 그러면서 한단 말이, 지난 검찰에서 무혐의 송치받은 걸 왜 지금 와서 영장을 치냐. 야당 대표인데 무슨 도주의 우려가 있냐고 또 영장을 치냐. 이건 이재명을 잡아놓기 위한 검찰의 모략이고 부당한 정치검사의 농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무릎 꿇지 않고 윤석열 검찰의 야당 탄압에 맞서 싸우겠다고 <laughs> 이렇게 염병을 떠는데, 얘네들 하는 말 듣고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누가 무슨 청렴 결백한 마더 테레사 빵이 넣자고 덤비인지 알겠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재명 영장이란 민주당의 반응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제가 보기에는요, 아직 이 민주당 있잖아. 얘네들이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 응? 진짜 얘네들 이러다가 있잖아요. 진짜 골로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막 퍼뜩퍼뜩 막 들더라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되게 고마운 사람이 있는데, 우리 이 심상정 있잖아요. 정의당의 심상정. 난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심상정한테 얼마나 고마운지, 아, 내가 정의당한테 후원금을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 정도로 진짜 심상정이 고맙더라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정의당이 조국 한번 빨았다가 얼마나 욕을 태바가지로 처먹었어. 아주 그냥 정의당 근간 자체가 흔들릴 정도로 지지율 개박살나고, 그래 니들 그따구로 할 거면 민주당 이중대라 하면서 국민들이 아주 대차게 버렸었잖아.
그런데 이 심상정을 말이요, 이렇게 악에 바치게 만든 게 또 누구냔 말이야. 아, 누구긴요. 바로 민주당 애들이죠. 지난 총선 앞두고 심상정 똥구멍 간질러가지고 뭔 패스트트랙인지 뭔지 하겠다고 설치면서 우리 위성정당 안 만들 테니까 니들이 조국 빨아주면 내가 비례대표 자리는 니들한테 밀어주게 해놓고 총선 직전에 열린민주당 만들어서 아예 정의당을 골로 보내버렸잖아. 그래서 오늘 이 지랄을 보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이 자업자득이란 말 있잖아요. 오늘처럼 이 자업자득이란 말이 이렇게 무섭게 다가올 수가 없더라고. 그렇게 이재명 계양에 공천하면 안 된다 그래도 기어이 계양에 갖다 놔서 금배지 달게 만들어 놓고, 또 당대표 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뜯어 말려도 기어이 지들끼리 당대표 만들어서 민주당 꼭대기 앉혀놓더니 이게 뭐예요? 결국엔 이렇게 나올 그림인 거 뻔히 알면서도 지들끼리 지지고 볶아서 결국 지들끼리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황 아니야. 이러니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민주당에서 누굴 탓하고 누굴 욕하겠냐고. 전부 다 지들이 만든 건데. 누가 진짜 이재명 금배지 달게 만들고 당대표 시키라고 뭐 칼 들고 협박했어? 그거 아니잖아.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도 말 들어 처먹지도 않고 전부 다 지들이 벌려놓고는 지금 와서 누가 누구한테 탄압이네, 누가 누구랑 전쟁을 하네, 뭐 이렇게 나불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결론이 뭐냐. 재명아, 너 오늘 하는 거 보니까 말이야, 너 꼼짝없이 감옥 가서 꼼짝없이 거기서 한 오십 년 썼겠더라. 음. 너 솔직히 말해봐. 너도 이런 그림 나올 거라는 거 이미 알고 있었지? 어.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금배지 달고 도망가고 당대표씩이나 하면서 또 도망다녔던 거 아니오. 근데 있잖아, 중요한 게 말이야, 지금 정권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지. 그 서슬퍼런 윤석열 대통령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 아니겠어? 이 사람들이 너 그냥 놔두겠냐? 어? 그리고 니들이 윤석열 사단들이 있잖아. 문재인 시절에 얼마나 많이들 괴롭혔어. 다들 좌천시키고 귀양 보내고 아주 못 잡아먹어 산달이었잖아, 니들이. 그래서 내가 드는 생각인데, 내가 보기엔 말이야, 네가 민주당의 모든 총대를 매야 될 것 같아. 뭐 어쩔 수 있겠어, 억울해도. 당장 문재인 잡아놓기는 뭐하고 보이는 대로 너 잡아 족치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서 또 맞아줘야지. 네가 뭐 별수가 있겠냐고. 그니까 말이야, 이제 좀 있으면 국회에 너 잡겠다는 체포 동의안 올라갈 거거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말이야, 상관하지 말고 마음 단단히 먹고, 어? 소금밥 열심히 먹으면서 그 빵에서 사는 훈련 열심히 하고 있어. 내가 보기에는 네가 할 수 있는 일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거 괜히 열받는다고 집에 가서 마누라나 패지 말고. 알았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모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